안녕하세요. 일성여행사 쇼호스트 서윤입니다. 카카오톡 친구 추가 눌러주시고 해외 골프 투어 전문 일성여행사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까지 한번 눌러주신다면 여러분께 해외 골프 투어 소식 가장 빠르게 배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밴드 또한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친구 추가 그리고 네이버 밴드까지 해외 골프 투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추가, 가입 마구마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두 가지 골프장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두 가지 골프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기존에서는 조금 변경된 사항들이 있어요. 어떤 건지 이따 잘 들어봐 주시고요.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두 가지 모두 태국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반짝반짝거려요. 정말 보석 그 자체입니다. 블루 사파이어 골프 리조트고요. 두 번째는 통통통통 튀는 정말 통나게 멋있는 통야이 골프장입니다. 먼저 블루 사파이어 골프 리조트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태국 공항에서 세 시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태국 공항에서 세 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데 블루 사파이어 골프 리조트가 최근에 리모델링을 마쳤습니다. 리모델링 후에 새로운 손님분들 받으려고요. 반짝반짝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되실 기회 저희 일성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블루 사파이어 골프 리조트는요, 골프 다이제스트 선정 육 위에 꼽힌 명문 골프장입니다. 이런 명품, 명문 골프장 스케일도 조금 큰데요. 총 삼십육 홀 규모의 골프장입니다. 이 삼십육 홀 규모의 골프장이 하나는 캐년 코스가 있고요. 하나는 오션 코스가 있습니다. 캐년 코스 십팔 홀, 오션 코스 십팔 홀, 총 삼십육 홀 규모의 명문 골프장 블루 사파이어 골프 리조트인데요. 이곳이 정말 높게 있어요. 해발 이백오십 미터 정도? 완전 산자락에 있다 보니까 온도가 아침에는 십팔 도 정도 되고요. 대낮에 아주 더울 때는 이십오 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일교차도 좀 있고 약간 서늘함을 느끼실 수 있으니까 얇은 겉옷 같은 거 챙기시면 좋겠죠? 근데 여기가요, 가격이 미쳤습니다. 제가 진짜 땡땡땡땡 땡처리라고 해도 여러분 정말 과언이 아닙니다. 일 일에 바로 오만 원입니다. 오월에만 적용되는 금액인데요. 지금 오월 이제 막 시작했잖아요. 아직 오월 한 달 남았습니다. 지금 예약을 해주셔야지 오월 가격, 일 일에 오만 원 가격, 땡땡땡땡 땡처리 가격으로 느끼실 수 있고요.
숙박과 식사, 그리고 무제한 라운딩, 카트, 노캐디까지 모두 포함된 금액입니다. 근데 이게 오션 코스는 노캐디가 가능하신데 캐년 코스를 이용하실 때에는 캐디피를, 캐디를 좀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캐디비가 그래서 얼마냐 하면요, 태국 돈으로 사백 바트 정도예요. 이 사백 바트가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만 삼천 원, 사천 원 정도 되는 금액인데요. 만 오천 원도 되지 않는 금액으로 캐디 쓰시면서 캐년, 파-, 캐년 코스 즐겁게 도시면 되겠습니다. 오월 한 달간 하루에 이 모든 옵션, 숙박, 식사, 라운딩, 카트, 노캐디까지 오월 모두 오만 원이고요. 땡처리 특가로 여러분들 모시고 있습니다. 달마다 블루사파이어 골프 리조트의 가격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일단 설명해드린 대로 오월은 오만 원, 유월, 구월, 시월부터 십일월 십오일까지는 육만 오천 원 하루 가격이고요. 그리고 칠월, 팔월은 팔만 원, 거기에다가 십일월 십육일에서 내년 삼월 십오일까지는 십만 오천 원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여기가 블루사파이어 골프 리조트가 숙소를 저희가 네 군데를 뽑고 있거든요. 이 네 군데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그리고 니즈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내가 원하는 니즈로 숙소까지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숙소 선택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바로 선착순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필요한 게 스피드, 빠른 전화고요. 저희 일성여행사 전화 항상 열려있는 거 알고 계시죠? 영이 칠삼오 일일사사, 서울전화 공이 칠백삼십오 국에 천백사십사 번입니다. 지금 빠른 전화 주셔야지 네 개의 숙소 가운데 여러분들이 찾는 그곳 바로 예약을 하실 수 있고요. 아무래도 숙소는 빨리 예약을 하신 분대로 저희가 차례대로 순차대로 예약을 도와드리다 보니까 빨리 예약하는 사람이 뭐다? 승자입니다. 빠른 예약 부탁드리고요. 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골프장, 통통통통통통 정말 기분이 통 크게 좋아지는 골프장입니다. 통야이 골프장인데요. 통야이 골프장이 정말 좋은 점이 공항에서 가까워요. 공항에서 한 시간 정도의 거리고요. 그리고 또 시내가 가깝습니다. 시내 가까우면 아무래도 볼거리가 조금 더 풍부해지는 그런 행복한 장점 마구마구 들어가 있습니다. 통야이 골프장은 여러분 유월 삼십일까지, 오월부터 지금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카트 포함해서 역시 땡땡땡땡 땡처리 특가로 사만 원에 여러분 모시고 있습니다. 여기는 캐디피는 따로 사백 바트, 한국 돈으로 만 삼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정도 내주셔야 하는데요.
예전에는 블루사파이어 골프 리조트와 통야이 골프장을 같이 묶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어요. 교통비 우리나라 돈으로 이만 원 정도만 추가하신다면 연계 라운딩이 가능하다 해서 이 묶음으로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사장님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저희가 모두 지금도 저희 일성과 엠오유는 맺고 있으나 사장님이 바뀌어서요. 여러분 이 두 개 골프장 연계 리조트는 조금 힘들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삼, 삼 박 오 일에 사십구만 구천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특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동영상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동영상 잘 보셨죠? 와, 정말 어찌나 반짝반짝 빛나는 블루사파이어 골프 리조트. 와, 골프 다이제스트 선정 육 위의 명문 골프장이라더니 정말 명, 명불허전입니다. 너무 보기도 좋고 가서 뛰어가서 제가 지금 이곳 들어가서 라운딩을 치고 싶기까지 했는데요. 최근에 리모딩, 리모델링까지 마쳤다고 하니까 조금 더 반짝반짝 빛나고 깨끗하게 여러분들을 맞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월 한 달 동안에는 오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거 땡땡땡땡 저희 일성과 함께하는 땡처리 특가고요. 오월 한 달 동안은 오만 원에 여러분들 즐기실 수 있고 유월, 구월, 시월, 거기에 십일월 십오일까지는 일 박에 육만 오천 원, 칠, 팔월은 팔만 원, 십일월 십육일부터 내년 삼월 십오일까지는 십만 오천 원에 여러분 모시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 저희 일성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통야이 골프장도 유월 삼십일까지 카트 포함해서 하루에 사만 원으로 여러분 모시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확한 가격 정보 다시 한번 알아볼게요. 태국 통야이 골프만 일단 썼고요. 여러분들 지금 빨리 예약을 하시면 삼 박 오일에 사십구만 구천 원을 여러분들이 즐기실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저렴하고 재밌게 즐기실 수 있는 금액과 그런 위치, 그런 골프장입니다. 너무너무 좋은 골프장이고요. 태국 블루 사파이어 골프 삼 박 오일에 역시 사십구만 구천 원으로 여러분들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이 말도 안 되는 금액은 언제만 적용된다? 여러분들이 지금 빨리 전화 주셔서 예약하실 때에만 적용된다. 지금 바로 저희에게 공이 칠삼오 일일사사 서울전화 영이 칠백삼십오 국에 천백사십사 번 지금 전화 주셔야지 여러분이 생각하는 니즈, 여러분이 생각하는 항공 가격 모두 다 적용시켜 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삼 박 오일에 이 두 개 사십구만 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 박 육 일은 십만 원 추가됩니다. 오십구만 구천 원. 역시 통야이 블루사파이어 골프 가격 동일합니다. 사 박 육 일에 오십구만 구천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오월은 가정의 달이잖아요. 부모님께도 감사드리고 스승에게도 감사드리고 이런 감사하는 마음을 모아 모아서 여러분들이 효도 골프 보내드려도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직접 나 스스로 셀프 감사한다 하고 다녀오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옵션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께 해드릴게요. 옵션 설명, 태국 블루사파이어 골프 오 일, 육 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아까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제가 두 가지 상품을 가지고 왔잖아요. 그래서 옵션이 조금 다릅니다. 이거는 블루사파이어의 옵션이고요. 통야의 골프장은 카트 포함된 금액이지만 캐디피는 사백 바트, 우리나라 돈으로 만 삼천 원에서 만 사천 원을 여러분들이 부담해 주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블루사파이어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십구만 구천 원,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삼 박 오 일에 사십구만 구천 원, 저희 일성이니까 땡땡땡땡 땡처리 특가로 여러분들 모시고 있습니다. 포함 사항도요 정말 많아요. 길죠. 항공료 포함되어 있고요. 리조트 호텔 이 인 일 실로 여러분들 리조트 저희 네 가지, 네 가지 방, 네 가지 종류의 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전화 주셔야지 네 가지 중에 여러분이 빨리빨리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항공료와 이 인 일 실 리조트, 거기에다가 식사, 전 일정, 일 일 삼십 모두 저희 일성이 여러분들 챙겨드릴 거고요. 그린피 일 일 삼십육 홀 무제한으로 라운딩 하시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트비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카트비, 캐디피, 미팅 샌딩비는 여러분들이 부담해 주셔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일성이 이번에 블루사파이어로 떠나시는 분들께는 카트비도 저희 일성이 부담하겠습니다. 불포함 사항에는 미팅 샌딩비, 캐디피, 팁 있습니다. 사백 바트 캐년 코스에는 여러분들 들어가는데요. 일단 제가 블루사파이어 골프 리조트가 삼십육 홀 규모인데 캐년 코스 십팔 홀, 오션 코스 십팔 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션 코스 십팔 홀은 여러분들 노캐디 가능하신데요. 캐년 코스 십팔 홀은 캐디 여러분들 해주셔야 하고요. 캐디 하시는데 가격은 사백 바트, 우리나라 돈으로 만 삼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 정말 부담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으려고 해도 만 원이 훌쩍 넘는 금액을 태국 블루사파이어 골프 리조트 저희 일성과 함께 하신다면 그냥 아이스크림 금액으로 캐디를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저희 오늘 정말 저렴하게 땡처리 특가로 두 가지 상품 소개해 드렸는데요. 태국의 반짝반짝 빛나는 블루사파이어 골프 리조트, 그리고 통통통통 기분도 통 커지는 통야의 골프장 두 가지 상품 지금 예약 원하신다면 저희에게 바로 전화주세요. 공이 칠삼오 일일사사, 서울전화 영이 칠백삼십오 국에 천백사십사 번입니다. 지금 저렴한 가격 놓치지 마시고 바로 전화주세요.